사진이 많이 안 채워졌는데, 자, 배치부터 챌린저까지 오늘이 6화째고요. 오늘은 엄마칼 해금을 위해서 좀 운빨이긴 한데 아이작으로 사탄을 깨야 돼요. 그쵸, 하는 김에 보스러쉬 레이드도 좀 하고. 아우 야, 방 끔찍하다. 근데 그래도 칼 언락 해놓으면은 당분간은 편하게 할 것 같아서. 아, 이거 황금방 가기 너무 귀찮은데? 그래도 황금방에 기대치라는 게 좀 있는데 안 갈 수도 없고. 아, 사기장신구. 어? 이속 감소. 이게 뭐더라? 맞으면은 방구 끼는 거였나? 피칸은 원래 있어요. 아, 피통에 칸이 있었다고? 칸? 칸수가 나눠져 있었다고? 그건 또 뭐지? 지금 하는 컨텐츠는 이제 배치부터 챌린저까지 컨텐츠 하는 중. 오늘이 6화째입니다. 벌써 6화예요. 이게 몇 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아, 그러게요. 이거 보스 HP 바도 모드 적용되겠네? 뭐지 도대체? 신기하네. 아야, 맞으면 안된다. 이야, 피맥 6칸 들어가면 그나마 낫다. 자, 공중 먹고 데미지 먹고 종양 세트까지 먹어주시고, 방금 먹은 아이템은 상하 좌우 방의 속성을 알려줘요. 그래서 그 방이 무슨 방인가 비밀방도 알려주고. 피맥이 7칸 있으면 막달레나야? 아, 그 친구도 까다롭네. 아, 이런 식으로 초보자분들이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은, 버섯을 터트렸을 때 엄청 낮은 확률로 매직머시가 나올 수도 있지만 은근히 높은 확률로 독가스를 뿜거든요. 그래서 버섯을 항상 조심하거나 그냥 stomping을 안 먹는 것도 방법이긴 해요. 이래서 제가 stomping을 좀 피하는데, 뭔가 그래도 이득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있겠지 하고 먹었는데 이게 손해만 봤네? 아마 소이밀크 미션도 이거보다 힘들진 않을 거야. 연사맥스, 사거리 감소, 스플래시. 이제 연사 하나 떴네. 근데 이거 사거리 감소가 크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조심히 먹어야 돼요. 내가 가진 아이템을 전부 돌리는 거. 그렇지. 이거 지금처럼 이렇게 필요한 거 하나도 없을 때 그냥 이거 해버리는 게 낫거든요.
아까랑 별 다를 게 없는데? 구요. 아, 사거리. 이렇게 운이 없을 때는 그냥 그냥 박치기 해야 돼. 이 아이템 뭐냐면 초반에 나오면 굉장히 좋아요. 이게 어떤 아이템이냐? 내가 안 간 방을 가게 해줘요. 내가 안 갔던 방. 그래서 맵에 있는 모든 방의 불을 이렇게 다 밝히면은 악마방에 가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맵에 있는 모든 방을 다 가야 된다는 거. 와, 이건 뭐지? 여기 들어갔다 나와주시고. <gasps> 이건 먹어야 돼요. 뭐야? 먹튀를 하고 싶은데 일단 B방 1방 1B방 갖고 요대로 보스방으로 뛰면 되겠다, 그죠? 자, 이속에 사거리 먹고. 이야, 이게 뭔가? 어? 뭐야? 이속의 데미지. 주사기 아이템을 3개를 먹으면 주사기 세트가 되거든요? 하트를 좀 투자해봐야겠다. 나이스. <gasps> 뭐야, 이빌하트 3개 데미지업? 아주 해자였구만. 오, 나이스. 주사기 3개를 먹어서 데미지업에 이속업에 샤스업은 저거 아이템 효과고, 스피드 다운은 필요 없고. 자, 이제 모든 방을 다 돌았기 때문에 천사에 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모든 방을 천사 확률이 없어서 안 가졌나? 에러방으로 가지네? 뭐지? 버터빈 얼라. 똥을 많이 없애면 되나요? 비밀방 가는 건 또 편하네. 공무원 영어 검색하다가 <laughs> 들어왔다고요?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오늘 방제가 아이작 공무원이라서 공무원 영어 검색하시는 분들이 <laughs> 들어오셨네요. 아이작 공무원인 이유가 항상 일정한 시간에 아이작하러 출근을 하거든요, 제가. 그래서 또 아이작 공무원이라는 별명 아닌 별명이 있는데, 아무튼 반갑습니다. 아, 레이드 갈 거면 지금밖에 없긴 한데 정말 쓸모없는 템을 주는구만. 자, 피맥 먹고 악마 먼저 보고. 오우야, 레이드는 먹튀만 하는 걸로 할라 했는데 데미지 3분의 1 감소. 내 데미지의 5분의 1에 해당하는 추가 레이저가 생깁니다. <clears throat> 공부해야 되는데 게임이 재밌어 보인다고요? 이거 쉽습니다. 깔면 중독되냐고? 아, 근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제가 이거 아직 3000시간밖에 안 했는데 막 중독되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냥 하다가 언제든지 끌 수 있는? 열어주시고, 오! 50% 확률로 눈물을 막아주는 가면. 아이고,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 게임 쉽지 않나? 그냥 이제 WASD로 움직여서 공격 피해주시고, 방향키로 몬스터 때려서 잡아주시고, 그게 끝이라. 이 친구는 엉덩이만 때려야 돼요. 엉덩이만 피격점이기 때문에. 3000시간이 근데 은근히 크더라고. 아, 어떡하지? 악마를 볼까? 악마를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 들렀다가 쓰면은 그렇지, 이렇게 악마방에 갈 수 있다는 거. 이거 웬만하면 들고 싶은데 지금 이거밖에 안 되겠다. 거기다가 투구피. 저도 사실은 이렇게 많이 할 줄 몰랐는데 댓글이 되게 다들 재밌다는 의견이 많아가지고 또 자주 하게 되네요. 근데 확실히 본캐 일반작 하는 것보다 차라리 일반작을 할 거면 부캐로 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서 좀 더 접근성이 쉽죠, 이게. 모드나 그런 거 안 해도 되고 훨씬 나은 것 같아서. 근데 오늘은 영상 길이가 좀 길어질 것 같아서 또 이게 편집을 해야겠네요. 초반이 망해가지고. 상점텔. 일단 이 친구 잡고 생각을 하자. 여기서 원래 끝인데 악마방이 85%라 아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시트가 아예 안 켜져요. 그렇지. 바로 내려갑시다. 오, 미스터 미. 상자를 많이 열면 되나 보네요. 패러사이트, 달팽이. 오히려 나쁘지 않아. 아이고. 현재 가지고 있는 아이템, 스페이스 아이템은 내 데미지에 25를 더한 눈물을 쏩니다. 달팽이는 머리 관련 아이템 2개 먹기.
아이고야, 맞으면 안 되는데. 사탄은 뭐 금방 깨지. 어? 금방이 아닐 수도? 얘는 워낙에 근데 피통이 적어서 초보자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고 따라하시면 금방 깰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야, 맘스 나이프 드디어 언락. 아, 야, 힘들었다 오늘. 템이 너무 안 떠가지고.